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창세기 칠 장을 나누었죠. 칠 장에서 어, 노아에게 하나님이 방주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방주로 들어가라 하시면서 노아와 또 정결한 짐승 그리고 부정한 짐승 같이 들어가는 장면을 보았어요. 오늘 팔 장에 오시면 어, 하나님께서 홍수를 그치고, 그치게 하시고 그리고 땅이 마르게 하시고 다시 그 노아와 그 안에 들였던 어, 부정한 짐승, 정결한 짐승을 무초로 이끌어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어, 창세기 전체, 그렇죠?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가는 동안에 큰 줄기를 보면요, 네 가지의 사건이 일어나요. 그 네 가지 사건이 첫 번째가 바로 창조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죠? 그 창조가 첫 번째 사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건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게 되죠. 어, 사단의 유혹에 넘어져서 죄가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의 그 죄의 에, 삭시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까지 원죄로 어, 들어오죠. 이것이 바로 타락입니다. 그래서 창조 다음에 인간의 타락이 예, 들어오게 되죠. 그 타락의 결과가 뭐, 뭐, 무엇입니까? 사망이죠. 죽음이죠. 그 죽음의 그 진, 전조가 뭐냐면 지금 오늘 홍수의 사건, 세 번째 홍수의 사건입니다. 아, 네 번째 이제 곧 등장하게 되는 십일 장에 등장하는 바벨탑 사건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전반적으로 흐르는 네 가지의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 그 사건이 일어나는데 오늘 그 홍수가 그쳐진다는 거죠. 이제 멈춰졌어요. 그 멈춤에 대해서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서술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자, 이 한 절 속에 우리는 많은 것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어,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천지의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도 어떻게 해요? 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지난 시간에 봤던가요? 지난 시간에 방주를 노아에게 지었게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요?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고. 자, 방주를 예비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거죠. 근데 그 사랑의 하나님이 이 방주 속에 있는 노아만을 기억하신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자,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고 어, 지난 육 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노아는 완전하고 온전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 한마디로 하면 예수로 집을 짓고 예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바로 노아죠. 그러면 부정한 짐승이나 정결한 짐승 어, 속에 있는 오늘 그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겠는가라는 것이죠. 이 들짐승과 모든 어, 가축은 바로 아직도 하나님과 동행이 일어나지 아니하는, 아직 믿음으로 거룩해지지 아니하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하나님의 초청 안에 들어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들어오지 아니하는 그 모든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랑이 아직도 하나님은 기다리심의 하나님, 그러면서 끊임없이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팔 장 일 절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주가 어디에 머무는가 하니까요. 자, 사 절에 보니까 방주가 아라랏산 위에 머물렀으며, 이 아라랏산은 현재로 터키와 이란 국경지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산에 머물러서 그 다음에 노아가 어떻게 해요? 창문을 통해서 까마귀 한번 내보내고 그 다음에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를 내보내죠. 어, 마지막으로 나갔던 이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다리로 어, 움직이고 또 어, 어, 양식을 구할 그런 어, 묻이 드러나고 어, 모든 어, 거주할 집을 지을 그런 나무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어, 그렇게 해서 육백 년 첫째 달 그 달 초하루에 모든 땅 위에 물이 그쳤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노아가 이제 어, 바깥으로 나오게 되죠. 자, 이 첫째 달 초하루, 어, 달의 개념이 되는 거죠. 해의 개념이 되는 거죠. 다시 노아를 통해서 제 인류를 재편성하는 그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출애굽이 일어나는 그 유월절 어린 양을 잡던 아빕월 십사 일을 어떻게 해요? 어, 대대로 유월절 규례로 지키게 하시죠. 이것이 너희의 해의 첫 시작이라고 어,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우리 인생의 기준에서 첫 출발점은 어디에서 있을 것인가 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육신의 탄생의 생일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태어난 해와 달과 일이 있죠. 그것이 생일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생일은 언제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날, 그죠? 그 날이 바로 영적인 생일이라 할 수 있겠죠. 오늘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방주에서 나오게 되고 그 달이 바로 육백일 년 어, 첫째 달, 곧 그 달 초하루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온 노아가 첫 번째로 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노아의 신앙. 자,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사람이었죠. 그 인정받은 노아의 신앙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니까 이십 절이에요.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이렇게 제단을 쌓았어요. 자, 큰 위기. 자, 어, 오랜 시간 동안 방주 안에서 머물렀던 그 노아, 어, 사람들만, 여덟 식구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거기에는 수많은 짐승들과 가축들, 새들이, 조류들이 같이 있었어요. 아, 얼마나 소란스럽고 냄새나고, 어, 어, 한번 여러분의 상상을 한번 동원해 보세요. 여러분의 그 집에 어, 어, 자신과 가족들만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만 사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소도 있고 개도 있고 어, 닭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음? 오만 짐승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것이 단 하루만이라도 정말 어, 정신이 없을 텐데 어, 그것을 일 년 가까이 했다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어, 정말 거기서 해방되어졌을 때 그 기쁨, 정말 무엇을 하고 싶을까요? 그런데 노아는 다른 어떤 자유로운 일들을 행하지도 않았고 들판을 거닐지도 않았고, 그 노아는 자기를 위해서 집을 먼저 지은 것도 아니고 어떠한 농사일을 먼저 한 것도 아니고, 노아는 첫 번째 방주에 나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이 노아의 신앙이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가야 되는 그 길인 줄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노아가 제단을 쌓았는데 어떻게 쌓았냐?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더라. 이렇게. 자, 지난번에 정결한 짐승은 암수 몇 마리요? 일곱 마리였죠. 어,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두 마리였죠. 왜 숫자가 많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거룩한 구속의 역사를 말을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 부정한 짐승 두 마리는 어, 하나님의 제단에 드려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 거룩한 짐승은 하나님 제단에 드려지더라 그래요. 오늘 우리가 거룩한 심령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제단에 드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고 우리 중심의 예배가 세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 중심으로 받으시고 그 홍수의 재앙이 더 이상 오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약속이요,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창세기 팔 장으로 함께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구 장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